아, 멀더라고.
네, 맞아요.
어제 집에서 목포로 가서 저 주경기장에서 연습하고 그러고 나주 가서 야, 6시간 운전하는데 괴롭더라고.
목포에 방이 없었나요? 왜 나주까지 가요?
두 협회도 2달 전에 방을 못 구해가지고 다 나주에서 구했어요.
네.
2달 전에. 여기가 있어도 워낙 불결하고, 그러니까 이제 잘 안 돼 있는 거야. 인프라가 안 돼 있는 거야. 기본적으로. 정선처럼 다른 데서 다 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. 잠은 잘 잤어요.
네. 아,
근데 아빠 기분인지.
저도 출발
준서야, 이걸로 갈아입는다.
네.
우와!
응.
우와! 우와!
네.
옷이 나와, 옷이 나와.
예.
서울시.
아니, 다른 거 하면은 다 테이프로 붙이라는 거야. 아니, 이해가 가긴 가요. 자기네들 다 뭐 이거 행사가 있으니까, 어? 스폰서가 있고 그러니까 다 이해가 갑니다.
뛰자, 뛸 수 있어요. 준서 일로 와.